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 시간에는 2023년 상반기 원숭이띠 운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숭이띠 분들 내년에는 제가 보기에는 총운으로 봐드릴게요. 총운으로 봤을 적에는 원숭이띠 분들이 내년에는 좀 많이 이렇게 좀 침체되어 있는 걸로 보여. 그러니까 올해년도 그렇게 편하진 않았거든요. 원숭이띠 분들이. 삼재의 바람도 불고 이래서 많이 좀 시끄러운 일도 많았을 거고, 자기 자체의 개인적인 일, 사정이나 일적인 거, 금전적인 거 모든 게 아마 꼬인 일이 참 많았을 거예요. 근데 내년으로 봤을 적에 상반기 때도 제가 보기에는 원숭이띠 분들이 내년에도 조금 힘든 걸로 보여요. 그리고 직장을 얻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제가 보기에는 그게 쉽게 길이 열리진 않는다 이러시거든요. 그리고 좀 개인적인 복잡한 일도 많을 거고 근심이 많은 해년이다 이러시거든요. 그러니까 금전적인 거나 일적인 것으로 좀 많이 좀 고민이 많이 되는 해년이 되실 것 같아. 근데 상반기 때는 전체적으로 좀 어수선해요. 원숭이띠 분들이. 이것저것 모든 게 다 정리가 안 되고 주변 정리, 뭐 일적인 거 모든 게 정리가 안 되는 해년이었기 때문에 내년에도 봤을 적에는 많이 좀 정신 어수선하고 정리가 좀 필요한 해년인 것 같아. 근데 31 원숭이띠 분들은 변동수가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자리 변동. 그리고 직장을 이제 다니시던 분들도 갑자기 이렇게 다른 데로 옮기려고 하는 그런 이동수가 보이시거든요. 내년 상반기에. 근데 옮겨도 되시는 분이 있고 안 옮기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사주에. 그게 왜 그러냐면은 옮겨도 되는 그 흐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2월달, 3월달 생이에요. 2월달, 3월달 생들은 자리를 변동을 하셔도 돼. 근데 5월이나 7월생이나 10월생 분들은 그냥 직장이 좀 많이 답답하고 앉은 자리가 불편해도 상반기 때는 좀 눌러 앉아 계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옮겨봤자 자리를 또 옮겨야 되는 거거든. 그리고 옮긴 자리가 마땅치가 않으면은 그 몇 달이라는 시간을 또 공허하게 보낼 수가 있어요. 직장을 못 잡아서. 그러니까 2월달, 3월달생 분들은 이동을 하셔도 무관하시고 5월달에서 7월달, 10월달생 분들은 그냥 한 중반기, 하반기 때쯤 한 6월달이나 7월달 정도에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고 나면은 제가 보기에는 그때 한 하반기 정도 들었을 때는 좀 나을 것 같아. 근데 상반기 때는 많이 어수선하고 시끄럽기 때문에 변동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43살, 올해로 봤을 적에는 43살이 원숭이띠, 내년에 44살이 되죠. 이분들 같은 경우는 가정의 불화 같은 게 좀 많이 들어와요. 부부의 다툼이나 이별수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분들은 웬만하면은 서로 안 부딪히는 게 좋을 것 같아. 왜냐면은 끝을 봐야 되는 해년이고 사단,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이별수가 들어오는 해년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서로 웬만한 건 좀 참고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삼재 바람이 불면서 이런 이별의 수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괜히 나중에 다 일 크게 벌려놓고 나중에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거든. 그러니까 내년에는 웬만하면은 바깥에 있는 사람이든 내 반려자이든 좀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유하게 좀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 너무 까칠하게 보지 마시고, 이 원숭이띠 분들이 특징이 잘 참다가도 한 방에 터지시는 분들이 많거든. 그러다 보니까 좀 손해를 봐요. 왜냐면 끝까지 끝을 봐야 되는 성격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근데 내년에는 43살, 44살 이게 원숭이띠 분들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별수가 좀 강하게 들어와요. 그러니까는 이분들은 좀 서로 배려하고 대화로서 좀 웬만하면은 해결을 좀 봤으면 좋겠네. 그리고 이별수도 들어오지만은 금전에서도 좀 바람이 많이 부는 해년이기 때문에 금전도 좀 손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어디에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삼재의 바람이라는 게 삼재가 들어오면은 어디서 어떻게 그게 맞을지 모르는 거거든. 그러니까 항상 삼재 때는 조금 나 자신을 조금 낮추고 생각을 조금 비우시는 게 좋아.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조금 접으시는 게 좋고, 우선은 좀 때를 기다리셨으면 좋겠어. 대부분 내년 원숭이띠 상반기 운을 봤을 적엔 대부분의 흐름이 좀 그래요. 좋으신 분들도 있지만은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좋으신 분들도 있는데 안 좋으신 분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원숭이띠 분들은. 왜냐면 악삼재 아닌 악삼재거든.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는 게, 조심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우선은 그렇게 나오는데요. 그리고 나이를 또 봤을 적에 55세 분들, 55세 원숭이띠, 55세 분들, 이 원숭이띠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9월달생, 9월생 분들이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아요. 몸수전도 그렇고 없던 병도 생기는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건강을 좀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어. 건강 운이 나쁜 해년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검진을 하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미리미리 예방을 하시고, 그리고 검진 같은 것도 좀 먼저 받으시고 그러시면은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 큰 병은 아니지만 내가 조금 아플 수 있고 병원 신세를 좀 질 수 있는 해년이기 때문에 미리 좀 검사를 하고 예방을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올해나 내년이나 후년까지는 이제 삼재잖아요. 그러니까 원숭이띠 분들이 좀 많이 힘드실 거예요. 힘드시고 뭐 요즘 세상 다 힘들잖아요. 안 힘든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유독 나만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잠시 잠깐의 바람이니까 너무 거기에 몰두해서 나는 왜 이러냐 막 괜히 우울하게 우중충하게 살지 마시고 마음을 좀 편하게 가지셔요. 그리고 반이 안 좋고 반은 또 좋을 수가 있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기운 내시고 내년을 또 열심히 준비하기 위해서 올해 마무리도 잘 하셔야 되고 기분 좋게 시작을 하자고요. 새해년도.